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개콘에서는 요즘에 요즘 말로 거의 핵인싸, 거의 핵인싸, 거의 핵인싸. 둘이 합치면은 유재환 정도는 이기, 이기지 않을까? 시작을 좀 화끈하게 시작해야 되니까 너 고향으로 가서.
어딘데?
광주. 너 고향 어딘데? 광주. 광주에서는 진짜 우리도 박준형 못지않지.
제작비가
어.
그러면 그 광주역에서 어. 열한 시에 만나요.
아, 따로 가서? 따로 가서?
제 기억에.
야, 안녕하세요.
와, 지금 난리 났어. 지금 광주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안녕.
아, 얘들 보세요, 지금.
안녕.
우리 보려고 지금 저기서부터 지금 찾아온 거 아니야, 지금.
그래, 미안하다. 준비?
일사 출동 준비.
야, 인싸. 인싸. 여기.
광주 인싸 투.
아, 진짜. 여기 진짜. 어, 벌써 쳐다보는데? 아, 벌써 쳐다봐.
자.
어, 와.
와. 옷 샀어요.
이거 옷 샀는데 어때요?
옷 샀어요. 옷 샀어요. 옷 샀어요. 바지, 바지 샀어. 바지 샀어. 여기서 바지를 샀는데 우리 엄마가 똑같은 거 있어. 집에 가면 있어. 이제 핵 인싸들이 다닌다는 곳 어디로 가야 돼?
코노.
코노.
코노 뭔지 알아?
코노 알죠? 여기 코노 앞에 지나가면 코노. 네, 우리 핵 인싸들만 다닌다는 동전 노래방.
야. 코노.
코인 노래방이죠.
코린노엘방. 오.
아, 이거 보세요. 아늑합니다. <laughs>
야, 이거는, 이거는 둘이, 둘이 뭐 안 해. 그냥 노래.
이거 안 친하면 못 오겠네.
이거는 안 친하면 못 와.
친해야 되네.
노래, 노래. 완전 초면이면 핵 인싸들만 올 수 있어. 소개팅 처음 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약간 상견례 분위기 나겠네. 상견례.
인싸는 이 책 있잖아. 책 맨 뒤.
아니, 지금 뭐 하는 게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리모컨으로 요즘은 다 돼요. 아, 참나 진짜. 그 뭐야 이거 최신 인기 차트.
그렇지.
가요.
가요.
아. 아.
바람에 떠지는 회색 먼지처럼
잘라.
그렇게
손 보내리라 말없이 보내리라.
요거는
선택한 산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인싸!
자, 그러면 빵빠레를 사서.
빵빠레. 빵빠레 없는데?
빵빠레가 없으면 어떡해? 인싸가 될 수 없는데.
아니, 인싸들이 쓰는 인싸템이 있거든. 아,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뭐야?
아이야 치과 가자스크림.
인싸템을 만듭시다. 새로운 버전으로.
만들어?
아이야 정형외과 가자. <laughs>
아, 우리 이거 이걸로 하지 말고 칸초로 할까?
네. 그래도 광주에 왔는데 혜택 거 먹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래.
자, 한번 보시죠.
와, 완전 핵인싸네.
지금 난리 났어요. 이거 지금 소문 나는 순간 지금 다 구경 왔어요. 지금 이거 보려고. 알겠죠? 예. 어.
오, 이거 봐. 이거는 우리가 선두한다. 우리 아이야 정형외과 가자스크림.
아, 제가 일단 그럼 맛을 볼까요? 응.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인싸! 우리가 오늘 핵 인싸로 변신을 한번 해봤거든. 그래서 옷도 새로 사고.
촛불 좋아요, 촛불. 촛불.
뭐, 뭐라고?
조풀이 어디야? 아!
아!
조풀.
<laughs> 나는 뭐 애들이 나한테 욕을 하나 싶어가지고.
난, 나는 사실 나도 일단 들어가.
아, 인싸들만 간다는 지금 조이 플랫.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장기영 맞아.
어, 안녕.
야, 광주 충장로에 에버랜드가 하나 더 있었네요.
자, 출발합니다.
어! 간다, 간다. Let's get it up!
아, 아, 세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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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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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게 뭐야? 어, 힘들어.
와.
아, 너무 어지러워. 아,
아까 먹었던 홈런볼이 콧구멍으로 나올 뻔했어요.
아, 우리 때는 이걸 잡고 타는데 요즘 인싸들은 이걸 안 잡는데. 아, 내가 인싸, 인싸 되고 싶은데 체력은 안 돼.
아, 그럼 다른 건 되고.
아니, 확실히 근데 인싸 용어는 내가 더 잘 알아.
그럼 하나씩 퀴즈를 내갖고 맞추게 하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인싸!
어?
어? 인싸!
어?
어? 이문세?
아, 아, 인싸! 상.
인싸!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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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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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싸!
인싸! 인싸!
와!
아!